아이고.
지안이가 만약 아까 포켓몬 카드,
지안이가 여기 다 어질러 폈네.
만약 이게 포켓몬 카드였다면,
포켓몬 카드였다면 뭐가?
응. 근데 이게 비닐에 쓴 이 포켓몬 카드였다면, 아빠는?
아빠는 그럼 이제 무슨 카드로 할까? 어. 노, 분홍색?
뭐야? 분홍색? 분홍색으로 하면 무슨 타입일까?
해보지 뭐. 시작. 하자.
네. 아이고, 물에너지 떨어졌네.
아우!
아이고!
엄청 많이 떨어졌는데? 아이고, 이것도 가져왔네. 좀 주워주실 수 있으신가요?
어. 네, 여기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노멀 타입이었어. 노멀 타입 때.
노란 타입?
하지만 에러스 에너지가 있다.
음, 에스퍼인데요.
에스퍼.
에라스 아니고 에스퍼.
에러스라는 포켓몬이 있어서 자꾸 에스퍼랑 에러스랑 색깔이요.
에버스라는 포켓몬 있어요?
네, 에러스라는 포켓몬 있어요.
일곱 장 뽑았습니다.
놓고 한 장,
좋은 포켓몬이 있나요? 포켓몬이야.
한 장, 두 장, 세 장, 네 장, 다섯 장, 다섯 장, 한 장, 두 장, 세 장, 네 장, 다섯 장, 여섯 장, 일곱 장. 음, 일단 아, 아니 이게 이렇게 되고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되나? 공격할 수 있게 더 강한 공격. 그리고 이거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됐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빠 붙여고, 아빠는 이브이예요. 하나 가져올게요.
다 백마버렉스 브이.
에너지 evolution 뭐야? When you attach your basic energy card, 여기 그리고 from your hand to this Pokemon during your turn, you may search your deck for card that evolves from this Pokemon that is the same type as the energy card and put it onto this Pokemon to evolve it.
이브이는 주피썬더 부스터.
Then shuffle your deck. 무슨 말이야? <clears throat>
아빠, 아빠 제발 알아.
이 포켓몬에게 붙이면 포켓몬을 진화시키, 네.
그러면 어떻게 진화시켜요?
이 포켓몬을 진화시키는 거를 deck에서 하나 가져오고, 그리고 에너지 카드도 하나 포켓몬 to evolve
아! 봤는데 아까 주피썬더 번개 타입이 있었어.
여기 넣는 것 같은데? 그래요? 그럼 여기다가 기본 에너지를, 근데 basic 에너지 카드 기본 에너지 이걸 낄게요.
그리고 유주한테 샤미드가 있었고.
에스파. 그러면은 특성 에너지 evolution.
어, 진화한다.
Energy evolution during your turn, you may search your deck card that evolve from this Pokemon.
근데 진화 포켓몬이 없는 거 아니야?
When you attach a basic energy card from your hand to this Pokemon during your turn, you may search you 너는 may search your deck for card that evol-, evolves from this Pokemon that is the same type as the that energy.
약간 포켓몬 나왔으면.
이 에너지랑 똑같은 타입 포켓몬 그 진화를 해야 된다는데? 아, 이게 있네. 진화하고 에너지를 이렇게 하면 and put it 놓고 onto this Pokemon to evolve it.
아, 에브이 더, 에브리 지엑스이잖아. 에브이 지엑스.
어, 이렇게, 이렇게 진화시킬 수 있다는 거네.
에브이 지엑스다. 에브이 지엑스.
에스페온, 에스페온 지엑스, 에브이.
블래키도 있었어요?
얘가 에브이죠.
블래키 지엑스도 있었어요?
몰라요, 몰라요. 그럼 이렇게 진행, 진화가 했어요. 그죠?
네.
근데 지금 처음 공격은 못하죠.
네.
턴을 넘깁니다.
지성이 차례 한 장 뽑고 파랑 오탈.
네.
그리고 특성이 잔꾀. 여기는 음, 첫 차례는 진화할 수 있어요? 지성이 진화할 수 있어요?
네.
이, 진화해서 이면공작.
This attack will more damage time.
<laughs> 음, 트레이너스.
The amount of energy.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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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삼, 삼십.
음, 음,
More damage times the amount of energy attached to your opponent active Pokemon.
음. 가득한 양동이를 가져와서 어, 할, 바로 쓸게요.
아, 상대 포켓몬에게, 음. 상대 포켓몬에게 붙어있는 에너지 곱하기 삼십만큼 더 공격을 할 수 있는 피직 사이키스가 있네.
그래서 어, 에너지 두 개 가져올게요. 아침 가득찬 양동이라고 있었는데. 하지만 지성이는 에너지 지금 하나밖에 붙일 수 없네.
어, 에너지 그, 뭐, 저거 없네. 데미지 카드.
뭐요? 데미지 카드?
응.
데미지 카드 아빠가 가져와 주세요.
네.
자, 공작을 썼으니까 이제 음, 물에너지를 붙이고 지성이 꿰찌르기 할래요. 꿰찌르기.
깨뜨리기 몇이에요?
사십.
사십.
에너지가 하나 있어도 공격할 수 있지.
그렇군요.
사십 다 했죠?
네.
아빠 차례. 지금 사십이에요.
어, 아, 사, 이제 사십이네.
하나 가져오고 아빠 여기다가 더블 colorless 에너지를 끼면 이건 두 개로 에너지 두 개짜리예요. 그러면 이제 피 사이킥 공격을 할 수 있거든요.
어?
근데 육십 더하기 삼십, 지성 에너지 가지고 있는 삼십만큼이 구십을 공격할 수 있어요.
뭐지? <laughs>
자, 근데 아직 공격하지 않고요. 뭐 할 건가?
바로 공격하면 의미가 없지.
잠깐만요.
바로 공격하면 의미가 없지. 그래서 마지막 끝날 때 뭐 좀 하고 공격하는 거예요.
<laughs>
아, 그거 슈독이다.
소독 시간입니다.
음, 에브이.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백마버드렉스.
일단은 플러스 스톤을 아이템 끼고 후퇴, 에너, 후퇴 에너지를 없애는 거예요.
플러스 톤이 뭐예요? 풋에너지를 아예 없애는 건가? 그러면 마음대로 할 수 있네.
네. 그리고 아빠는
에브이, 에브이 강해졌다.
시, 시엔시아
난점?
너
네.
쓸게요.
양치컵 저거 엄마 사용 안 하라는데 저걸 사용했어?
아니요.
어, 어떤 컵 가져?
손으로 했어요.
이거로 해, 초록 연두색?
네.
열여덟 개?
자.
일, 이, 삼, 사, 오, 육, 여섯 개를 뽑는다.
음, 마이크사 세상 끝이 넘치 이 순간, 음, 주사 넘치는 이 순간.
근데 에너지가 적당히 있나 보고요. 어? 음, 이거 뭐지? 페럴 시티 스타디움 카드인데 choose which way his this card face favor you play any damage don't be attack from this player reduced by each.
그럼 지성이가 사용할 수 있네.
Choose which way this card face before you play it. 음. 어, 이렇게 하면 아빠는 세 명, 세 개, 벤치에 세 개 이상 놓을 수 없고, 지성이는 물 포켓몬인데, 그치?
응.
공격력이 이십 감소해.
이십, 이십이 없앤다고?
네.
이슈 없어요.
그러면 까치르기 공격하면 이십만 공격하는 거네.
깨뜨리기 공격하면 그, 그치, 맞아.
네. 근데 지성이가 아, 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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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른 스타디움을 논다면 이십은 취소가 안 되지.
응.
하지만 지성은 다른 거가 할 수 없잖아. 정상에 가는 눈길만 빼고.
그 다음에 할 게 없네.
공격을 할 건가요?
공격을 해야겠다.
구십?
구십, 육십에다가 삼십이니까 구십 공격.
구십? 겨우 구십이라니.
이다. 십, 육십.
지성이 에너지가 한 개밖에 없어서 구십 공격하는 거예요.
맞아요.
하지만 에너지 두 개만 끼고 오, 공격할 거지요.
그래요?
왜냐면 백마버드렉스 한 장 뽑고
<laughs> 안 돼.
바로 진화.
진화하고.
백마버.
큰일이다, 큰일이다.
그리고 에너지가 있지. 바로 두, 아까 가득 찬 양동이 있어서 어, 두 개를 가져왔으니까.
아, 아빠가 잘못했다, 잘못했어.
왜요?
여기 울트라볼로 빨리 기본 포켓몬을 하나 놨어야 되는데. 큰일이다. 기절하면 진다.
에너지 하나 끼고 레, 레벨 하고
놓고 뭐 레벨볼까지 할 필요가 있니?
<laughs>
그냥 바로 다이렉트 공격하면 지, 지는데 아빠가. 아빠 나중에 이걸로 다시 도전해봐야겠네.
그리고 오, 루겔롱 가져와서 지난 이면 공격하고 이십이 취소되잖아요.
이십 감소되죠?
이십이 취소되니까 다, 스타디움을 정상으로 가는 눈길로 바꾸려고요.
아이, <laughs> 굳이 그럴 필요 없다고요.
왜요?
이, 나 에너지 이백밖에 없어요. 에이치피.
뭐요? 에너지피가 뭐라고요?
에너지 이백밖에 없다고요.
에너지 이백밖에 없으면 얘가 공격하는 게 이백오십이니까. 아이고. 그러면 이백삼십 공격하는 거 좋네. 어, 그냥.
네, 맞아요.
그냥 다이랜스.
다이렉트 공격, 아빠 기절, 지성이 승리. 벌써 끝났습니다.
어, 엄청, 엄청 빨리 끝나네.
<laughs> 엄청 빨리 끝났네. 여기 무슨 이 대 이 부 있고, 이거, 아, 이거 영어로 써 있어가지고 힘들구만, 이거 참.
어? 이거는 카프. 여기서 맨날 카프로 시작해요. 카프.
카푸쿠꼬야? 카풀, 얘는 타풀렐레네. 타풀렐레?
카플랜데?
타풀렐레.
타플렐레?
응, 타풀렐레로 써있네.
타플렐레?
응.
그럼 포켓몬 도감에서 보지요.
얘 영어 이름이어서 좀 달라요.
아, 그렇구나.
네. 이브이로, 이거,
한국에서는 다 카프로 시작해요.
카푸?
카프 고고고.
카푸 코코, 걔네들은 좀 다른 애지. 새, 새처럼 생긴 거죠.
카프 고고고, 카프 부루루.
어, 이거 안 넣어지네. 아이고.
아이고, 네, 정리하십시오. 지성이 승리 축하합니다.
파랑우탄의 장대도 좋았어.
아유, 이, 이것도 한 번에 이겼네. 그럼 벤치, 이거 배지 뭐지? 분홍색이니까 분홍 배지 하트네. 자, 여기 있습니다. 하트 배지.
<laughs>
박수.
아싸, 배 또 얻었다. 어, 이게.
축하합니다.
네.
우리 정리하고 자자.
네.